호흡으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확인. 여러분들 이산화탄소를 확인하는 대표적인 지시약이 뭐예요?
더 많은
석회수예요. 석회수. 석회수는 수산화 칼슘 수용액이거든요.
그렇지. 다시 한번.
수산화 칼슘 수용액에 해당이 되는데 석회수가 이산화탄소랑 반응하면 어떻게 돼요?
그래서 굉장히
뿌옇게 흐려져요. 그래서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지는 반응을 통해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해주게 되는데, 보면은 페트병 가와 가에만 시금치를 놓고 밀봉해서 어두운 곳에 놓고, 어두운 곳에 놓는다라는 소리는 결국에는 뭐라는 걸 막는다는 소리겠어요? 광합성을 걸 막는다는 소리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페트병 속의 공기를 석회수에다 통과를 시켰더니만 가기체를 통과시킨, 시금치가 있는 데서 나오는 기체를 통과시킨 석회수만 뿌옇게 변했어요. 그 이유는 시금치가 호흡으로 뭘 발생시켰다? CO2, 이산화탄소를 발생을 시켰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여기서는 아무 색깔의 변화가 없죠. 그러니까 호흡을 안 한다는 소리죠, 결국에는. 그러니까 여기서 호흡의 조건은 뭐예요? 빛이 없을 때는 뭐만 한다? 호흡만 해요. 알겠어요? 그리고 빛이 있으면 광합성도 하고 호흡도 합니다. 알겠어요? 광합성만 한다고 하면 틀려요. 자.